소마를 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중에서 가장 큰 게 연수생을 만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래서 6월로 돌아간다면 많은 연수생들을 만나고 네트워킹을 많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소마만큼 좋은 기회를 제공을 해주는 곳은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이 과정 내에서 내가 많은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쌓고 많은 경험과 배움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자라는 마음가짐으로 임했던 것 같습니다.
소마하기 전에는 이제 제 개발 실력적으로 되게 의심이 많았었는데요. 소마를 하고 나서는 이제 프로덕트를 만들어내고 나서 나 이 정도로 할 수 있구나, 이 정도로 성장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느꼈고 개발 부분에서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출시하고 나서 유저들이 모였을 때가 가장 감격스러웠습니다. 저희가 출시한 기능대로 유저들이 잘 사용해주고 거기에 대한 좋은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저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훨씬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을 도와줄 뛰어난 멘토님들이 항상 대기하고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네, 여러분들이 더 자신감을 가지고 아이템을 기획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팀원 간의 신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 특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 거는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처럼 할 수 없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은 솔직하게 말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돌아간다면 소마에 좀 더 집중을 해서 월화수목금 열심히 나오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눈 뜨면 센터 오고, 그다음에 일하고, 집 가면 바로 자고, 눈 뜨면 센터 오고, 이런 생활을 반복하면서 팀과 같이 보낸 시간이 가장 길었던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저희가 우수자가 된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14기 연수생 여러분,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소마라는 여정에 합류한 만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후회 없는 연수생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아마 여러분들 가슴속에 열정이 아주 가득하실 거예요. 근데 하지만 소마를 이어나가다 보면 그 열정이 식는 시기가 반드시 한 번은 올 겁니다. 하지만 그때 지금 이 발대식에서 가진 열정을 기억하시고 그 역경들을 팀원들과 함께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셔서 소마 완주라는 즐거운 경험을 여러분들이 꼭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그럼 이제 만나요.
단상에서 만나요.